네, 안녕하세요. 신수입니다. 네, 오늘은, 오늘 벌써 제가 연속으로 방송을 해가지고, 아휴, 충전기 빼겠습니다. 지금 이거 충전기 소리예요, 아까. 네, 제가 연속으로 지금 방송을 해가지고, 어, 이게 조회수 올리려는 단지 그런 목적인 거는 아닌데, 그래도 저도 인기를 많이 끌고 싶어요. <laughs> 자, 그러면 어, 두 번째 마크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은 이- 오늘 이 탈출맵은 제가 그 누구냐, 민주님인가 만주님인가 어쨌든 그 그 민, 민주님일 거야 아마도. 그 민주님의 탈출맵을 제가 다운을 받아서 대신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texture pack 적용한 거예요. 자, 여기 보면 여기 바로 맨 위에 my world라고 뜨죠? 서바이벌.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네, 이거 들어오자마자 바로 또 이건 점프맵이네요. <laughs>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나, 아, 나, 아, 아, 나. 세칸 점프 나오면 진짜 달리기 모드 쓰면 가능한데. 아이고, 저 망했네요, 여러분. 저 그, Too Many add-on 안 켰어요. 어, 이 소린 주민 소리인디? 아! 아, 망했다. 아, 나 안 되겠다. 잠시만요, 여러분. 저 이거 애드온 좀 킬게요. 잠시만, 이거 나갔다 들어와야 적용이 돼요. 음, 네. 죄송합니다. 네. 아, 애드온 안 켜가지고 탈출맵을 할 때마다 애드온을 켜야 되는데 그걸 깜빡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이번엔 끊김없이 가야 됩니다. 자, 가볼까요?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laughs> 아! 아까도 여기서 죽었는데 또 죽었어요. 아, 투맨이 키니까 렉 먹어요. 약간씩. 아. 음. 자, 여긴 가뿐하게 왔으니까 이거 스폰. 아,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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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스폰하기 잘했네요. 리스폰 지역을 이렇게 정해놨어요, 제가. 여기 보면 표지판이 있으니까 읽어야 되는데, 여러분 이게 왜 렉이 걸리는지 여러분 아시죠? 한글 패치. 아, 하지만 저는 이게 렉이 걸린 이유가 제 예상에는 스크립트를 많이 깔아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마크에, 마크가 스크립, 마크가 컴퓨터로 된 모드가, 컴퓨터, 컴퓨터만 모드를 하는 모드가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블록 런처를 이용해서 하는 스크립트 모드가 또 있었단 얘기예요. 그거를, 그거를 봤어야 되는데 그거를 못 봐가지고 지금까지, 아, 어우, 어, 지금까지 모르고 있었죠. 자, 어, 이제 제 한글 그 렉 제거, 한글 렉 제거 모드 깔고, 깔고 표지판 모드도 깔아가지고 이제 한글도 읽을 수 있어요, 표지판으로. 엄마 찾기 시작이라고 써있네요. 엄마라고 써있네요. 아, 운진가요? <laughs> 간단하죠. 가면서, 자, 보세요. 가면서 양쪽을 봐, 봐주세요. 엄마는 어딨니? 생선 팝니다. 땅꼬마임. 나 나갈래. 아, 이것 때문에 주민수가 늘린 거예요? 아내랑 놀자. 으악, 똥마려. 이갱. 아빠는 아들을 몇 명 가지고 있을까요? 아이고, 아, 잠깐만요, 여러분. 아, 그래서 그거 한 거예요? 아들을 몇 명 가지고 있을까요? 얘가 아빠네요. 여기 한 명. 여기 없고. 둘. 아, 두 명이네요. 자, 두 명 가볼게요.
음, 이 길을 지나가시오. 아, 선인장인가요? 일단 리스폰 지역 설정해놓고, 아우, 아우, 안 돼, 아! 어, 이거 은근 어렵네요, 여러분? 어, <laughs> 아니요. 전 정식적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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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죽었어! 아. 음, 그래도 저는 양심을 지키는 도덕 사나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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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올라왔어. 올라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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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어. 어, 선인장 때문에 흔들렸지만, 아, 아슬아슬하게 왔어요. 아슬아슬하게. 여기서도 스폰 지역을 정해놓고, 아! 그냥 죽을래요. 자살이 여기 있어요. 아! 아! 나 왜 이러노? 다시. 됐다. 어, 엄마다. 아니네. 하, 엄마는 어딨지? 자, 간다. 떨어져야 돼! 어. 이 뭐, 이 네 칸은 간단하죠. 어, 저기 마인카트가 있는 거죠? 가야 되는 거예요? 갑시다. 마인카트 건너타기입니다. 우와! 아니, 제작자 주제 이런 함정을 써놨어. 어마어마한 파워야. 이 함정 꽤 강력한데 안, 안 되겠군. 그냥 걸어서 가는 방법밖에는. 걸어서, 걸어서, 걸어서 이 마인카트의 함정을 건너는 거야. 어, 어, 뭐야? 음, 됐다. 끝. 아, 아, 민주님이 아니라 만두님이네요. 만두님. 네, 혼자하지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저도 이름 불러서 정말 죄송합니다. 자, 다시 한번 진심으로. 아, 이게 제 스킨이에요. 제가 만들었어요. 자, 다시 한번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스마트폰이 있으면 당장 가서 엎드려 사과하고 싶네. 자, 이상으로 탈출맵. 음, 자, 이상으로 탈출맵 영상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